조금 일찍 일어나 하루를 즐겁고 긍정적으로 맞이하는 건 어떨까? 아침에 허겁지겁 집을 나설 필요도 없어질 것이다. 스트레스 없이 불안을 줄이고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는 비법을 지금부터 알아보자. 스트레스도 인생의 일부다. 이 자연스러운 감정인 스트레스는 매일 직면하는 도전들에 더 잘 적응할 수 있게 준비시키는 역할을 한다. 스트레스를 잘 다루고 조절하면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에너지, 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격려가 되고 매일의 작은 역경에 대처하게 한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계속 쌓아두기만 하면 문제가 되어 뇌가 스트레스를 위험으로 받아들인다. 매일 스트레스가 쌓여 만성이 되고 불안, 근육통, 두통, 고혈압 등에 취약해질 정도로 무방, 비해지는 상태까지 이른다. 하루를 잘 시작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비법 중에서 마음에 드는 방법을 골라 건강한 하루를 맞이하자. 스트레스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일곱 가지 방법. 일. 조금 일찍 일어나기 쉽진 않다. 한 시간 잠을 줄이는 것도 매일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하지만 최소한 삼십 분이라도 일찍 일어나서 여유를 갖도록 하자. 일찍 일어나야 하는 이유는 깜짝 놀랄 만큼 다양하다. 집에서 서둘러 나가는 일을 줄일 수 있다. 시간적 압박을 받는 출근은 굉장한 스트레스가 된다. 느긋하게 일어나면 좀 더 현실에 집중할 수 있다. 간단한 운동을 하며 아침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와 불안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된다. 이. 물 한 컵을 조금씩 마시기. 하루의 스트레스를 다스리는 비결은 모든 과정을 다소 천천히 하면서 동시에 내가 필요로 하는 것에 관해 좀 더 차분하고 자세하게 그리고 직관적으로 알아가는 감각을 일깨우는 것이다. 우리는 외적인 것들에 집중하면서 하루를 보낸다. 타인의 기대, 해결할 문제들, 자신에게 거는 기대에서 관점을 바꿔내 몸과 마음속을 바라보자. 마음을 정화하고 몸에 산소를 불어넣자. 이를 위해 아침에 물을 천천히 마시자. 서두를 필요 없다. 삼. 오 분 간 명상하기. 명상하면 삶의 질이 개선되고 뇌에도 아주 좋다. 명상을 통해 편안해지며 긴장을 풀고 내 안에 나에게 관심을 기울이며 불안을 다스릴 수 있다. 명상은 매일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자. 첫 주에는 눈에 띄는 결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으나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마음은 외부의 세계와 단절하고 내면과 연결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사. 십 분간 운동하기. 아침 운동은 십 분으로 충분하다. 일어나면 물 한 잔을 마시고 명상한 뒤 런지 몇 회나 걷기, 줄넘기 하자. 나에게 맞는 운동이라면 고강도 운동이라도 상관없다. 고강도 운동으로 혈류가 개선되고 심장은 강해지며 스트레스의 부작용에 더욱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 오.
스트레스를 줄이는 식단으로 아침을 먹기. 하루를 제대로 시작하고 싶다면 몸에 영양분을 공급해야 한다. 항산화 물질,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한 음식들은 면역체계를 개선해 몸이 스트레스에 잘 반응하는 효과를 불러온다. 아래 음식들을 스트레스 없이 하루를 시작하기 위한 아침 식사에 포함해보자. 오트밀, 오렌지, 달걀, 다크 초콜릿, 아보카도, 블루베리, 호두, 국화차 육. 하루를 상상하기. 매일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다루기 위한 훌륭한 전략은 하루를 상상하는 것이다. 하루가 어떻게 흘러가면 좋을지 아래와 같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 오늘 난 차분한 하루를 보낼 것이다. 누구도 그 무엇도 내 내면의 평화를 방해할 순 없다. 내 하루를 잘 다룰 수 있을 것이며 그 무엇도 나를 아프게 할 힘을 갖고 있지 않다. 난 내 힘과 가치를 잘 알고 있기에 누구도 그 무엇도 날 약하게 만들지 못한다. 오늘 난 내 책임을 충족할 시간을 보내는 동시에 나를 위한 편안한 시간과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겠다. 칠. 긍정적인 감정으로 집을 꽉 채우기. 농담이 아니다. 생각해보자. 얼마나 자주 기분 나쁜 마음으로 집을 나서는가? 가족과 다투면서, 애들을 재촉하면서, 오늘은 끔찍한 하루가 될 것이라 스스로 생각하면서 집을 나선 적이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스트레스를 선사할 뿐이다. 집을 나설 때 긍정적인 기분을 집에 나눠주자. 가족에게 사랑해라고 말하면서 집을 나서자. 이 말은 마음에 남아 온종일 자신을 응원하고 스트레스 없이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오늘은 좋은 하루가 될 것이라고, 난 행복할 자격이 있다고 되뇌자. 차분한 마음이 인생의 균형을 불러오는 법이다.